안녕하세요. 출근하는 Marco입니다. 오늘은 노키드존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. 노키드존에 관한 개인적인 생각인데, 노키드존, 노키드존을 하는 영업장의 사장님들이 정말 아이들이 싫어서 노키드존을 만들까? 정말 아이들이 싫어서 애들은 절대 우리 매장에 못 들어와 라는 마음으로 만드는 건지, 아니면 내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나 뭐 서비스의 형태가 어린이들한테 안 맞아서 노키드존을 하는 건지, 이게 첫 번째로 고민을 해봐야 될 상황인데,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해요. 사실 노키드 존이 만들어진 건 그 아직까지 사회에서 정제되어 행동을 하거나 사회가 좀 덜 된 어린 아이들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니까 요거를 통제하고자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그 통제가 보통 부모들에 의해서 이루어지잖아요. 그래서 아이가 싫어서 보다는 그 아이들을 제대로 케어하지 못하는 부모들을 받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더 크겠죠. 아무래도 아이들 잘 데려와서 본인이 가져와 데려왔던 아이 잘 케어하고 본인의 아이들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잘못, 잘못된 뭐 불편한 점들이나 뭐 쓰레기 같은 것들이 발생하거나 소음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피해가 발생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잘 해결하고 원만하게 넘어가 줄 수 있는 부모님이 있는 반면에, 그렇지 않고 뭐 아이들이 우는 게 당연하지, 애들이 좀 뛸 수도 있지 라고 생각을 하거나 내 자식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다른 여러 가지 피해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당당하고 해결하지 않으려고 하는 부모들이 있으니, 그런 부모들로 하여금 다른 내 소중한 고객들에게 다른 피해가 일 차, 이 차 피해가 발생하니까 그걸 방지하고자 노키드존을 만든 게 아닌가. 사실 말이 노키드존이지 no bad parent zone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서비스업을 하고 노키드존을 만들었기도 하고 지금은 바꿔가지고 아리, 어린이들이랑 부모님들 다 받기도 하는데, 운영해본 입장으로서 정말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행동들을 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시고, 너무나 아이들을 잘 케어해 주시고 심지어 우리, 우리가 더 고마울 정도로 본인이 정리를 해 주시거나 이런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사실 나는 미안한 마음을 그 부모님들이 가질 필요는 없다고 봐요. 왜 애 낳고 키우는 게 미안한 일입니까? 다만 내가 내 자식을 사랑하는 것만큼 뭐 각자 다 다른 환경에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겠지. 그 사랑하는 방식이 좀 다를 뿐이고 모양이 좀 다를 뿐이라고 생각하는데, 내 자식이 다른 사람한테 미움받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?
내 자식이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쁨을 받을 수 있도록 잘 케어를 해주고, 공공장소에서 뭐 훈육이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런 것들이 서로가 잘 이루어지면 얼굴 붉히면서 노키드존이 생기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아이들을 뭐 우리나라 아이들 뭐 출산율도 낮고 키우기 힘들다고 하는데, 아이들 데리고 매장 방문해 주시는 분들 있으시면 오히려 좀 더 챙겨 드리거나 뭐 관심을 더 가져 드리고 싶어요. 이 운영을 하는 사람들도 그런 마음일 거예요. 아이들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근데 우리 내 자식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내 자식은 나한테만 이쁜 거다. 다른 사람이 볼 때도 뭐 괴롭히거나 지저분하게 행동하거나 뭐 싸우거나 시끄럽거나 이런 것들이 내 자식이니까 나만 이해해 줄 수 있는 부분, 부분이지, 그게 아니라 다른 목적으로 매장을 방문해 주신 분들이랑 지금 다 같이 섞여서 공간을 같이 이용을 하는 거니까 다른 사람들에게는 정말 미운 말썽꾸러기 아이일 수도 있다. 내 아이가 다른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게끔 하는 방법은 내가 내 자식이 이런 공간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가르쳐주고 내가 케어하는 방법이 최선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노키드존 아니다 이런 걸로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